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보쿠노라는 로블록스 게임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자, 시작하기 전에 제가 조작키 잠깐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메뉴키 있죠. 메뉴에 메뉴키 클릭하시면, 자, 스탯 있죠. 스탯. 스탯은 스탯 클릭하게 되면 메뉴에 게 공격력, 그 다음에 스태미나, 스태미나, 그럼 달리거나 요런 거 할 때 쓰는 겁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방어력입니다. 방어력. 이거는 뭐 찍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인벤토리, 인벤토리 이제 무기를 구입하게 되면 여기로 오겠죠. 세 번째 게 스킬입니다. 스킬 키는 요렇습니다. Z X C V, 여기 스킬 키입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 다음 봐야 될 게 뭐냐면, 자, 물음표 여기 보면, 자, 컨트롤러가 나오죠. 여기에 여기에 뭐 공격은 뭐로 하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게 뭐냐면, 그 다음 게 이게 저겁니다. 개성이라는 건데, 이 게임은 보쿠노란 게임은 캐릭 한 개당 개성을 한 개씩 줍니다. 그거를 병원에서 바꾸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지금 엑시드라는, 엑시드라는 저 개성을 부여받았고, 저 엑시드라는 개성으로 어떤 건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엑시드는 제가 요겁니다. 요거. 저 앞에 뭐 나가죠. 이거로 몹을 잡을 때 쓰는 겁니다. 그리고 level up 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E 키가, E 키 눌리면 주먹, 주먹 나가죠. 주먹으로 공격하고, 그 다음에 R 키가 방어입니다. 방어. 그 다음에 T 키로 이렇게 운동을 해서 레벨을 올릴 수가 있고, 또 레벨 올리는 방법이 뭐가 있냐. 옆에 몬스터 있죠. 옆에 요 몬스터 경찰도 있고, 옆에 보면 경찰도 있고, 요 앞에 경찰도 서 있죠. 쫓겨난 몹들 여기 있죠. 요거 경찰로 경찰을 잡거나 도, 도둑을 잡으면 경험치와 명성을 같이 얻을 수가 있습니다. 명성은 어디 쓰냐면 나중에 명성으로 캐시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 캐시로 무기도 사고 다른 거 여러가지 개성도 받을 수가 있고 여러가지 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처음에 오시면 개성을 받는 방법, 가는 도중에 시프트 키를 누르면 빨리 갑니다. 빨리 달리게 되죠. 이렇게 빨리 가서 요 병원에 와서 맨 앞에 클릭을 하시면, 여기 클릭을 하시면 개성을 부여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몹을 한 마리 잡아 볼게요. 일단은 저 도적을 잡으면 도둑을 잡으면 명성이 착한 명, 좋은 명성이 쌓이고 경찰을 잡으면 나쁜 명성이 쌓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일단 좋은 명성을 얻기 위해서 도적을 한번 잡아볼게요. 여기 스킬로 잡아볼게요. 스킬, Z키. 어, 거꾸로 보네. Z키. 한 방이죠. 한 방에 죽었죠. 요렇게 경험치도 올리고 명성도 올리시면 되겠습니다. 앞에 몬스터 많으니까 경찰을 잡든지 도적을 잡으시면 되고, 제가 이제 엔피씨 위치 알려드릴게요. 엔피씨 위치 뭐뭐 하는 데인가. 요 앞에 가시면 엔피씨가 있습니다. 저 정면에 보이죠? 정면에 보이는 데가 도적을 잡아서 그 명성으로 돈을 바꾸는 곳입니다. 이 앞에가. 요 보이시죠? 여기서 돈을 바꾸시면 됩니다. 돈은, 돈을 바꾸는 방법은 똑같습니다. 여기서 들어와서 요 있죠? 요 클릭하시고 일 명성당 일 캐시를 준다 적혀 있죠? 이렇게 명성을 올려갖고 돈으로 바꾸시면 됩니다. 이거는 여기는 자 도적을 잡아서 바꾸는 곳이고, 제가 조금 있다가 경찰을 잡아서 바꾸는 또 명성 바꾸는 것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가야 될 곳이 옆에 옆에 저 앞에가 아마 헬스장, 헬스장. 여기서도 레벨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레벨 한번 올려 가볼게요. 자, 여기서 샌드백을 때리면 레벨이 올라가겠습니다. 샌드백은 이 킬로미터 가까이 붙어 갖고 때리시면 됩니다. 올라가죠. 자, 경험치 올라가죠. 요렇게 때리면서 경험치를 올리시면 되겠습니다. 이 키 운동해도 되고 요렇게 경험치 올리시면 되고, 그 다음 해야 될 거, 저 앞에 웨폰 샵이라고 있죠. 저기서 무기를 사시면 됩니다. 무기. 무기는 방어구도 있고 공격용 무기도 있습니다. 여기서 달리는데 달리기가 안 되는 경우는 스태미나가 부족해서 그렇습니다. 스태미나. 스태미나도 올리시면 이제 많이 쓰겠죠. 여기서 이제 무기 사시면 됩니다. 자, 무기 있죠. 무기 이제 돈 모아서 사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방어구죠. 방어구도 이제 돈 모아서 사시면 되고, 여기서 사시면 됩니다. 그 다음 가봐야 할 곳이 이제 범죄자 돈 바꾸는 곳 한번 가보겠습니다. 범죄자 돈 바꾸는 곳. 저 반대편입니다. 가볼게요. 빨리 갈게요. 빨리 가자.
여기 다 경찰입니다. 경찰. 경찰 잡으면 나쁜 명성이 쌓인다고 합니다. 여기서는 저, 저 쫄몹을 잡으시면 되고, 저 도적도 있죠. 도적 잡으시면 되고, 저 앞에 가면 바라고 있습니다. 바. 한번 들어가야 되나? 오케이. 자, 요 구역으로 오면 잠깐 몬스터가 세집니다. 세지니까 일단은 처음에는 저 입구 잡으시면 되고, 여기 바 있죠, 바. 여기서 이제 나쁜 명성으로 돈을 바꾸시면 됩니다. 여기서 이 클릭하셔갖고 명성으로 바꾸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지금 나쁜 명성이 없어서 바꿀 게 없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레이드 던전도 있습니다. 레이, 레이드 던전. 레이드 던전은 요 앞에, 요 앞에, 요 앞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여기 아마 나쁜, 나쁜 명성이 올라가는 요 레이드 던전일 겁니다. 요 들어가시면 되고, 이쪽으로 쭉 가시면 정면에, 정면으로 쭉 가시면 언제 좋은 명성을 주는 레이드 던전도 있다고 합니다. 가볼게요, 빨리. 저 앞에 보이죠? 파란색. 그 이것도 뭐 일반 저 알피지 게임하고 똑같이 그냥 몹 잡고 레벨 올리고 돈 모으고 아이템 바꾸고 아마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될, 될 것 같습니다. 요렇게 하시면 처음에 와서 초보, 초보자들이 하기에는 요 정도만 하시면 충분할 겁니다. 저 앞에 파란색 보이죠? 저기서 자, 레이드. 지금 천, 레벨이 천이 돼야 되기 때문에 초보자는 들어가는 곳은 아니고 살살 하시면 되는 곳입니다. 이 앞에 가서 몹 잡으시면 됩니다. 요거는 좀 센 데 같으니까 아까 처음에 하던데 거기서 잡으시면 됩니다. 레벨 올리는 방법은 세 가지입니다. T키, T키로 올리든지, T키 올라, 레벨 올라가죠, 저게. 레벨 올라가고 있죠. 저렇게 올리든지, 몹을 잡아서 올리든지, 안 그러면 헬스장 가서 운동해갖고 레벨을 올리면 되고, 돈을 모을 사람들은 요 몹을 잡아서 돈을 모아서 개성도 바꾸고 무기도 바꾸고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요렇게 아주 초보적인 것만 제가 오늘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고 영상을 종료하겠습니다.